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구리시가 제100주년 3.1절을 맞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이한 올해 시민들은 그날의 함성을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1일 구리아트홀 코스모스 대극장에서 열린 기념식은 독립유공자 유가족을 비롯해 유관기관장, 단체장, 시민 600여 명이 참석해 선열들의 희생을 기억했습니다. 행사에서는 함천우 광복회 구리시 지회장의 독립선언서 낭독과 함께 참석자들은 태극기를 흔들고 만세삼창을 외치며 3.1운동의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특히 영로한 독립유공자 유가족들을 위해 교통봉사대가 차량 지원을 제공하며 예우를 갖췄습니다. 백경현 구리시장은 광복 80주년을 맞아 선조들의 용기와 희생을 기억하며 더 많은 시민이 행복한 구리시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기념식 이후에는 시청 구내식당에서 독립유공자 유가족과의 오찬이 마련돼 감사와 경의를 전하는 시간이 이어지며 자유와 독립, 애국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